예, 안녕하십니까. 안경삼촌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오늘의 내용은 좀 짧기 때문에 일단은 강원랜드 소식 간단하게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저께 소식이에요. 토요일날 안경삼촌이 강원랜드 카지노를 입장을 했습니다. 오늘은 입장을 안 했기 때문에 어제 소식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일단은 안경삼촌은 블랙잭 게임을 위주로 하기 때문에 아, 테이블 게임부터 좀 말씀을 간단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테이블 게임 열 시 사십오 분, 오전 열 시 사십오 분 토요일 어제 현황이에요. 예약자 현황이에요. 예약자 현황. 그래서 이렇게 운영이 되고 있었고요. 그 스키 시즌이라 손님이 좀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 테이블 게임 같은 경우에 이렇게 예약자가 좀 많았고요. 아, 그 다음에 그 쓰리 카드가 좀 천만 원이 넘어갔기 때문에, 아, 지금은 나왔는지는 모르겠어요. 잭팟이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일 등이. 아, 지금 그때까지는 그래도 쓰리 카드 이 예약자가 좀 많았던 편이에요. 한 뭐 이삼백 번 정도 안에 들어가야, 아, 착석할 수 있는 네 개 테이블이 운영이 되는데 착석할 수 있는, 아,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아, 그런데 머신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게 되면은요, 일단은 예약제로 운영이 되고 있던 행운의 형제, 아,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 잭팟, 그 다음에 이제 잭팟 시카고라고 보시면 돼요. 아, 자동차 프로모션이 걸려있던 거, 이렇게 세 가지가 예약제로 운영이 되고 있었는데요. 자, 강원랜드 잭팟, 그 독수리, 그 다음에 다이너마이트, 그 다음에 복주머니, 이렇게 세 가지 종류로 운영이 되고 있었던 게, 아, 이제 그거랑 그 자동차 프로모션, 아, 그 잭팟 시카고라고 보시면 돼요. 시카고를 제일 선호하니까, 아, 그게 이제 크리스탈 그 앞쪽으로, 건너편 쪽으로 옮겼어요. 그래서 예약제를 그 두 가지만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행운의 형제가 원래 예약제로 운영이 됐었는데, 기존에 남아있던 자리에서, 아, 이제 그 예약제가 아니고 그냥 뭐 앞번호 들어가면 바로 앉아서 게임을 할 수가 있어요. 아, 예약제가 안, 운영이 안 되고 있고, 원래는 십이월에 이 마감을 교체를 하려고 그랬어요. 그거를 갖다가 뭐 부품도 없고 뭐 계약 같은 것도 끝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그게 조금 연장이 돼 가지고요. 아, 이십육 년도, 이천이십육 년도 일 분기, 일 분기로 이제 그 교체가, 어, 그 연기가 됐어요. 연기가. 그래서 행운의 형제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어, 그 게임을 즐길 수가 있는 그런 패턴이 됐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자동차 프로모션이 좀 걸렸던 게, 아, 그게 이제 뭐 이, 이 계약이 끝났는지, 아, 자동차가 아니고 그냥 상금 잭팟으로 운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뭐냐 하면은, 일단 구간 잭팟이 좀 많이 생겼다고 보면 돼요. 원래 이제 다이아몬, 저기 뭐 강원랜드 잭팟, 아, 저 다이너마이트 요런 거 있잖아요. 그게 이제 오천만 원인가 보다 삼억까지 그렇게 이제 운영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억이 넘어가면 인기가 좀 많았어요. 아, 그러다 보니까 자동차도 없어지고, 그게 이제 구간으로, 일 등도 구간으로 한 뭐, 어, 음, 자, 자세히는 모르는데 금액으로 갔다가 구간에서 나오게끔, 그러니까 맥시멈으로 갔을 때 이제 사람들이 선호를 하겠죠. 아무래도 기대 심리가 있잖아요. 잭팟 나올 수 있는 기대 심리. 아, 그리고 이제 모닝, 모닝 참치라고 그러면 돼요. 참치하고 뭐 부채춤 이렇게 여-, 연결이 돼 있는데, 그것도 이제 모닝이 없어지고 이제 잭팟 상금으로, 뭐 이천오백만 원인가 거기까지 올라가서, 어, 무조건 이천오백만 원 안 넘는 상태에서 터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것도 좀 인기가 많고요. 아, 그러니까 예약제로 운영되던 거는 행운의 형제가 빠지면서 이제 두 가지만, 아, 이제 강원랜드 잭팟하고 이제 잭팟 시카고, 아, 자동차 프로모션 있던데 그거 두 개만 이제 예약제로 운영이 되고 있고, 나머지는 이제 기본에 그냥 들어가서 앉으면 되는 그런 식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스키 시즌이라 보니까, 아, 사람이 좀 많아요. 어, 사람이 많고, 아, 이제 그 게임, 테이블 게임 같은 거 예약하면은 좀 뭐 시간이 오래 걸려야 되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뒷전도 좀 많이 와가지고 게임을 하는 편이고요. 아, 그리고 바카라는 자세히는 전 모르겠어요. 바카라를 하지 않기 때문에, 아, 그쪽도 이제 조금 많아져 가지고, 아, 이제 운영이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이제 오늘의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입장료가 지금 구천 원이잖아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오천 원이었어요. 오천 원. 그러니까 오천 원이었을 때 이야기니까 꽤 오래전 이야기입니다. 오천 원일 때. 그런데 그때 당시에도 그렇고, 아, 지금도 그렇고 앞번호를 받아야만이, 아, 좋아하는 머신, 머신. 그 다음에 이제 그 잭팟 이야기잖아요. 오늘의 이야기가. 아, 그러니까 머신을 갖다가 잡으려면 앞번호를 받아야 됩니다. 그렇죠? 그런데 앞번호를 맨날 받을 수는 없잖아요. 내가 어떤 게임을 좋아하는데 앞번호를 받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오늘의 등장인물은 철수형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때 당시에 저보다 한 네 살, 다섯 살 정도 많았던 형님입니다. 아, 이제 그 형님하고 이제 막 만나면은 커피도 한 잔 먹고, 아, 그렇게 지내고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다음날 들어가기 위해서는, 앞번호를 받기 위해서는 그 전날 저녁 여섯 시까지 예약을 겁니다. 예약을 걸어가지고 여섯 시 칠 분, 그러니까 오후 여섯 시 칠 분쯤에 문자가 와요. 내일은 당신은 몇 번입니다. 이렇게 문자가 옵니다. 그래서 그 형님이 육백 번 정도를 받았어요. 그날 육백 번을 받고, 아, 저는 이제 한 천 번 정도 받았는데, 그때 당시에 저는 이제 날짜가 많이 남아 있었어요. 아, 그때도 십오, 십오 들어가게 되면은요, 어, 십오 일인가 이렇게 정지를 먹었어요. 아, 정지를. 그 다음 달 십오 일을 들어오지 못해요. 아, 그리고 이제 십육 일부터 들어볼 수 있는 그런 구조였기 때문에. 그런데 그 형님은 날짜를 다 써먹어서 이제 한 번 정도밖에 못 들어와요. 한 이십오 일쯤 됐던 것 같은데, 그럼 내일 육백 번을 써먹을까 말까를 이제 망설이고 있는 상태였고, 아, 그래서 뭐 아는 사람 뭐, 뭐 잡아달라 그러면 잡아줘야 되지 않아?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아, 글쎄 아직은 뭐 연락이 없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그렇게 여섯 시 십 분에 이제 커피를 먹으면서, 아, 내일 번호를 확인했잖아요. 아, 철수 형님은 이제 육백 번, 저는 한 천 번 정도, 아, 그렇게 받았으니까 저는 들어오는 게 확인이 됐고 확실해졌고, 아, 그 형님은 이제 안 들어올 확률이 많죠. 왜냐하면은 그 다음에 며칠 남은 상태에서, 아, 좋은 번호 받았을 때 들어와야, 아, 솔직히 돈이 좀 생길 수 있는 그런 구조잖아요. 아, 그래서 이제 밤 열 시까지 각자 이제 그 카지노에서 이제 활동을 합니다. 아, 그냥 돌아다니면서 아는 사람들하고 게임도 하고, 아, 이제 웃고 즐기고 커피도 한잔하고 이러면서, 아, 활동한다는 이야기가, 아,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아, 그런 뭐 도우미 역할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내일 만약에 그 기계를 잡아달라, 어떤 기계를 잡아달라, 육백 번으로 잡을 수 있는 기계를 잡아달라, 그렇게 되면은 들어올 확률이 있는데 육백 번은 좀 애매해요. 좋은 분들, 좋은 기계를 잡기도 힘들고, 아, 그때 당시에는 이삼백 번, 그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지금도 뭐 이삼백 번 받아야, 아, 그래도 좋은 기계, 그러니까 선호하는 기계, 아, 손님들이 선호하는 기계를 잡을 수 있는 그런 구조였어요. 그래서 열 시 정도에 다시 이제 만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형님이 안경아 그러면서 아, 좀 부탁할 게 있는데 뭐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얘기해봐 형 그랬더니 하는 말이, 아, 제가 이제 그날 한 이삼십만 원을 벌었는데 게임을 하다 보니까 올인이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그러면서 내일 혹시 올라오게 될지도 모르니까 한 삼만 원만 좀 빌려줘라. 아, 택시비 해고 그래야 되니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흔쾌히 오만 원을 이제 빌려줍니다. 아, 그래서 내일 올라오게 되면 와서 연락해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아니 내려가고요. 저도 이제 조만간 내일 들어와야 되니까, 아, 저도 이제 내려갔어요. 내려가고 이제 자고, 아, 그리고서 그 다음날 아침에 이제, 이제 올라와 가지고 이제 커피 한 잔 또 이제 많은 분들이 그때 당시에는 엄청 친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면은 뭐 커피도 사주고 막 그랬단 말이죠. 아침에. 그래서 이제 거기서 올라와서 표를 사고 커피 한 잔 먹고 있는데 이 형님이 얼굴에 눈에 띄는 거예요. 그래서 아, 형님 뭐하러 올라왔어요? 하루 남은 거 좋은 번호 받았을 때 써먹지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아니 아는 분이 아, 꼭 잡아달라 그래가지고 아, 잭팟 나올 수 있는 그런 분위기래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떤 건데요? 그랬더니 네 대 정도가 이렇게 연결이 돼 있는 건데, 아, 네 대가 연결이 돼 있는 건데, 아, 그 연결이 돼 있는 건 아니고 네 대가 거기 나란히 있는 건데 그 가, 그 기계마다 하나 포, 하나씩 해가지고 잭팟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기계 대부분 보면은 하나씩 나오는 게 일 등부터 한 사 등까지 이렇게 책정이 돼 있어요. 아, 보너스가 나오면 그 돌아가는 거고요. 잭팟 그 할 수 있는 그게 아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게 나오면 그 잭팟을 하다 눌러볼 수 있는 기회가 나오면 일 등부터 사 등까지 이렇게 책정이 돼 있는 기계가 있는데 일 등이 천오백인가 그때부터 올라가는 거예요. 올라가는데 이천만 원이 넘어가는 경우는 별로 없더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기계가. 그래서 두 대가, 두 대가 천팔백이 넘어갔다. 넘어갔는데 하나는 천구백이 넘어갔고 하나는 천팔백 정도가 됐는데 육백 번이면은 잡을 수가 있는 번호예요. 아, 그 기계는 인기가 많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를 잡으러 들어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네, 그래 형님, 그 누가 잡아달라는 건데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너도 얼굴 보면 알 수도 있겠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알았어 들어가서 보죠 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근데 형 그 일 순위 잡아달라니까 일 순위가 아무래도 좀 좋아할 거니까 일 순위 잡아드려봐요, 뛰어들어가 그랬더니 아, 그래야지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육백 번이 띵동 울려가지고 이제 뛰어 들어갑니다. 아, 뛰어 들어가서 이제 좀 있다가 전화가 와요. 저는 이제 제가 들어갈 때쯤, 아, 그래서 전화 오길래 알았어, 일단 끊어. 나 지금 십 테이블 빨리 가서 앉아가지고 좀 게임 해야 되니까, 아, 이제 블랙잭 십 테이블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 그때 당시에는 십 테이블도 한 천백 번 정도까지밖에 못 앉았어요. 십 테이블에 가서 게임을 하려면 천백 번 정도, 천 번 정도 안쪽에 들어와야만이 앉을 수 있는데, 그날은 이제 평일이었기 때문에 제가 뛰어 들어가서 앉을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글로 뛰어 들어갔죠. 그래서 저도 앉았습니다. 일단은 시간, 그때 당시에는 시간이 두 시간이었어요. 두 시간을 갖다가 내가 활용할 수 있는. 아, 그래서 이제 커피를 한 잔 먹으러 이제 전화를 했어요. 철수 형님한테. 철수 형님 잡았어요? 참 그랬더니 간신히 잡았어. 이 순위밖에 못 잡았네. 그러더라고요. 왜? 일 순위 뛰어들어 없을 텐데. 그랬더니 몰라. 그날 인기, 인기 이제 한 명이 벌써 앉아 있더라고. 아, 그래? 그럼 이 순위는? 그랬더니 간신히 잡았어. 그것도. 어, 내가 앉자마자 한 명이 따라 들어오면서 그걸 갖다 앉으려 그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앉았어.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다행이네. 그러니까 그 사-, 따라 들어온 사람은 삼 순위나 사 순위 앉았겠죠. 네 대 중에서. 그래서 이제 이 순위를 앉아가지고 이제 커피 한 잔 먹으러 가지 형. 그래고서 이제 둘이서 이제 커피 한 잔 먹고, 아, 다시 이제 그 기계 가서 이제 그 뭐 십 분에 한 번씩 누르면 되니까 그때 당시에도 그랬던 것 같은데, 아무튼 조금씩 한번 눌러봐야죠. 그렇다고 돈을 갖다 막 쏟아볼 수도 없잖아요. 나한테 오만 원 빌려간잖아요. 그러니까 돈이 많이 없잖아요. 그리고 쓰면 안 되잖아요, 솔직히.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 나중에 이제 크게 사고 치고 망하고 이런 그 에피소드도 여러분들 말씀을 드릴 겁니다. 돈의 소중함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가 있을 거고요. 어찌됐건 그거를 잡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커피를 먹고 이제 한참 기다리니까 그분은 이제 미당으로 해가지고 들어왔어요. 아, 들어와가지고 이제 그 기계를 넘겨주고, 그러고 나서 이제 그 형님이 그 저한테 그래, 저, 저 사람 알아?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내가, 아, 저 아저씨 조금 약간 쪼잔한데, 내가 쪼잔하다는 소리를 들었는데 뭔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 몰라. 아무튼 잡아달라니까 잭팟 나오면 좀 어, 챙겨주겠지. 아, 이제 그렇고 나서 이제 커피를 또 한 잔 먹으면서, 커피를 먹는다는 게 뭐 커피를 먹는다는 게 아니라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는 거죠. 그러고 나서 이제 그 형님이 하는 말이, 어제 열 시에 내려가 가지고, 아, 테레비 보다가 늦게 잤다. 낮잠을 좀 자가지고 밤 늦게 잔 거예요. 아, 그런데 이제 아침 새벽에 아니, 그분이 전화가 와가지고 잡아달라고 그러니까 할 수 없이 또 올라온 거예요. 한 세 시간 정도밖에 안 자고, 아, 올라온 거예요. 왜냐하면은 오늘 그날 안 들어오기, 안 들어올 것 같으니까 잠도 안 오고, 그러니까 밤을 새서 티비를 본 거예요. 아, 여섯 시 정도까지 테레비를 보고 이제 자고 있는데 이제 한 여덟 시 반, 아홉 시에 전화가 온 거예요. 그분이 이제 갑자기 뭐 일이 생겨서 올 건지 아니면 그거 잡아달라는 번호가 없었는지, 아, 그러다 보니까 그걸 갖다 잡아달라고. 그래서 내가 팁 좀 받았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아, 팁은 뭐 그냥 뭐 잭팟 나오면 좀 준다니까, 아, 그냥 뭐 넘겨줘 해준 거지 뭐. 그냥 나도 뭐 날짜 쓰고 하나 남았는데 그냥 써버린 거야. 아, 그래서 믿어봐야지 뭐 이렇게 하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나 잠을 너무 많이 못 잤으니까 가서 자고서 다시 내려 올라오겠다. 이따가 어찌됐건 블랙잭 같은 거. 이제 그때 당시에는 십 테이블하고 삼십 테이블밖에 없었어요. 블랙잭도. 그래서 철수 형님을 제가 알게 된 이유가, 아, 블랙잭을 갖다가 이제 예약을 해가지고 같이 이제 게임을 또 하고 그랬던 친구, 그 형님이니까 이제 삼십 테이블을 예약을 해놓고, 아, 이제 번호를 좀 약간 늦게 해놔야 돼요. 왜냐하면은 저녁 때 올라올 생각을 해야 되니까. 그러고 나서 이제 열한 시쯤에 이제 내려갑니다. 아, 내려가고요. 저는 이제 남아 있는 거죠. 십 테이블 가서 게임을 하고 있는 거죠. 예, 그렇게 이제 철수 형님은 쉬러 내려가셨고, 아, 저는 이제 블랙잭 십 테이블에서 이제 조그맣게 게임을 하고 있었어요. 아, 그런데 한 1시간 정도 지났나? 한 1시간 반 정도 지났겠네요. 한 열두 시 반쯤? 열두 시 한 사십 분쯤? 그때쯤 된 것 같아요. 기억에. 그때 당시에 전화가 옵니다. 그 형님이. 그래서 전화가 안경 삼촌이, 형님 왜요? 잠 안 자, 잠이 안 와요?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야, 그게 아니야, 그게 아니야. 나 지금 씻지도 못하고 지금 올라가야 돼. 그래서 얘기를 하니까 잭팟이 맞았다는 겁니다. 그 어르신이, 그 사장님이 잭팟이 맞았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지금 팁 받으러 올라가는 거야! 막 이렇게 이제 신나게 이야기를 합니다. 전화가 왔대요. 잭팟이 나왔다고. 천팔백 얼마짜리가 맞은 거죠. 아, 그러면 세금 떼고도 한 천사백 좀 넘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계산을 해 보니까. 그리고 안경삼촌도 아, 스쳐가는 생각이 있잖아요. 야, 잭팟 금액이 나왔는데 과연 저 형님이 팁을 얼마나 받을까? 그러면 팁을 받으면 나한테도 내가 오만 원도 빌려주고 여태까지 친하게 지냈는데 조금 꾸불할까, 좀 떡고물이 떨어지지 않을까, 저한테도 팁에 팁이 좀 나오지 않을까, 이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되죠. 같이 어려운 처지에 그냥 오만 원만 갚는 걸로 만족을 해야 되는데, 아, 그래서 사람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아, 그리고 이제 같이 커피 마신 세월이 벌써 한 일 년 정도 지났단 말이죠. 같이. 그리고 이제 그 노인네 어르신은 이제 뭐 나는 자세히는 모르는 노인네지만 얼굴은 몇 번 봤고, 아, 이제 이 형님은 어찌됐건 전화번호까지 갖고 있는 상태에서 잭팟이 맞았으니까 신이 나서 올라옵니다. 그래서 형님, 그러면은 나 저기 막 게임하고 어디서 게임하고 있으니까 글로 와가지고 이제 같이 가보자. 아, 그 형님한테 같이 가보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 그래, 그렇게 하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기다립니다. 그래서 이제 그 형님이 카지노 안을 입성을 해서 제 테이블로 왔어요. 아, 와가지고 야, 잘 되냐? 뭐 이렇게 물어보고, 아니 뭐 그냥 별, 뭐, 보통이에요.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고 둘이 일어나서 그 형님이 전화 왔잖아요. 어디에 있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그리로 갑니다.
예, 여기서 이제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아, 물어보고 싶어요. 저도. 아, 저는 철수 형님 편이잖아요. 아, 그래서 이제 천팔백만 원 정도에서 아, 세금 때문에 천사백만 원 정도가 맞았는데, 만약에 이제 그, 그 머신을 잡아준 사람한테, 잡아준 사람한테 전화번호를 갖다 서로 알고 있는 상태에서 아, 이제 그 팁을, 팁을 얼마 정도를 줬으면 좋겠느냐. 아, 이제 이렇게 이제 그 물어보고 싶어요. 그래서 이제 저는 철수 형님 편이니까 한 십 퍼센트 정도? 한 백사십? 백오십 정도? 아, 주면 어떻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도 좀 그런 생각을 하긴 해요. 그냥 뭐 모르는 사람이면은 뭐 조금만 줘도 되는데, 좀 뭐랄까, 뭐 얼마나 같이 아, 이제 뭐 알고 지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침 새벽에 전화 와가지고 아, 이제 그 하루 남았는데 올라가지도 않을 건데 갑자기 해서 그 머신을 좀 잡아달라, 아, 그렇게 했던 거 아닙니까? 그래서 철수 형님이 그 마지막 하루 한 달, 물론 이제 다음 달에 들어가면 되는데, 아, 그 달은 그거 마지막에 한 번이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돈도 없는 상태에서 오만 원을 좀 빌려간 상태고요, 저한테. 그리고 이제 돈이 좀 귀했잖아요, 그 사람도. 그래서 내심 생각을 하고 올라왔을 거예요, 어느 정도를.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형님이 오십에서 백 정도? 아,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아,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지금 생각하는 거예요. 그거는, 그거는 이제 그, 그날 말고, 그 순간 말고 한참 지나서, 그러니까 그 형님하고 다시 이제, 음, 대화를 다시 해요. 그러니까 이제 그분하고 이제 팁을 받고 나서, 아, 대화를 해야 되는데 합니다. 그런데 팁을 못 받습니다. 못 받아요. 못 받아요. 그러니까 그걸 갖다가 이제 여러분들의 먼저 말씀을 드리긴 하는 건데, 어찌됐건 둘이 이제 신나서 그쪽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형님이 앉아 계시더라고요. 어떤 기계에서. 그 기계 잭팟 맞은 기계 말고, 그거 말고 이제 그거에선 잭팟이 나왔으니까 돈을 수령을, 그때 당시에는 돈을 갖다 줬어요. 아, 그래서 이제 가서 받고, 이 사람이 아, 이제 그 현금으로 달라 그러면 주고, 수표로 달라 그러면 수표로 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받았는데, 이분이 받았는데 아무튼 그 다른 기계로 옮겨 있는 상태예요. 그쪽으로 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갔어요. 저도 이제 서 있었고. 그래서 근데 당시에는 머신도 그렇고 그 테이블도 그렇고, 어, 엄청 많았어요. 구경하는 사람도 많았고, 테이블은 그 뒷전에서 게임도 같이 하고 구경하는 사람도 많았고, 아, 그리고 블랙잭도 마찬가지인 게 십 테이블이든 삼십 테이블이든 뒷전이 있었어요. 예, 그렇게 이제 그 어르신이 게임하고 있는데 가가지고 인사를 합니다. 아, 이제 철수 형님 먼저 인사를 하죠. 어, 형님 축하드립니다. 그게 일 등 금액이 진짜 조금씩 올라가는 건데, 야, 그 천팔백에서 안 올라 안 나올 수도 있는데 나왔네요. 축하드립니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저는 그냥 뭐 고개 숙여 인사만 했어요. 그냥 얼굴을 갖다가 조금만 아니까 그냥 인사만 했어요. 아, 그러더니 이제 사람이 머뭇머뭇하더니, 지갑을 꺼내는 거예요. 그래서 야, 과연 얼마나 줄까? 안경삼촌도 밥 좀 얻어먹고 팁 좀 받을 수 있는 그런 금액을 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지갑에서 달랑 달랑 한 장, 한 장. 그런데 수표면은 좋은데 수표를 한 장을 꺼내면 백만 원 아니면은 십만 원, 뭐 아니면 오십만 원짜리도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그거를 뭐 달라 그러면 줬을 것 같기도 한데, 그래서 수표 색깔이 나와야 되는데 흰색이 나와야 되는데 노란색이 나옵니다. 신사임당 한 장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머뭇머뭇대고 있어. 이 형님도 놀란 거예요. 철수 형님도 깜짝 놀란 거죠. 이거는 아니잖아요, 솔직히. 어? 안경삼촌도 최하 오십 정도로 생각을 했고요. 그 수, 그, 그 금액이 큰 거는 백 정도 생각을 했지만 순간적으로는 백사십 정도를 생각을 했단 말이죠. 저도. 아, 근데 그 철수 형님은 내가 보기에는 한 백 정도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아, 그런데 오만 원짜리 달랑 한 장을 주면서 하는 말이, 아, 요새 내가 며칠 동안 돈 천만 원을 잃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순이익은 한 사백 정도밖에 안 됐단 거를 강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순간 철수 형님이 좀 참고 그냥 오만 원만 받고, 아, 나랑 가가지고 커피 한 잔 하고 그냥, 아, 더러운 세상이다, 더러운 세상, 이렇게 생각했어야 되는데 거기에서 오만 원을 그 어르신 면전에 던집니다. 던지면서 여러분도 이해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저 또한 그 행동에 대해서 이해는 됩니다. 그러면서 쌍욕을 쳐받기 시작을 합니다. 아, 너 나이가 그 철수 형님보다 한 다섯 살 정도는 많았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 제가 보기에. 그런데 욕을 하면서, 야, 너 앞으로 나한테 연락하면은 나 죽여버린다. 어, 그리고 이제 막 싸움이 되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도 나이 어린 친구한테 이제 욕을 얻어 먹으니까, 쌍욕을 얻어 먹으니까 이제 막 싸움이 시작이 됐어요. 그런데 거기에서 싸움을 하게 되면은 이제 둘 다 영구정지 아니면은 뭐 일 년 정지를 갖다가 맞을 수가 있어요. 욕하고 싸우고 뭐 때리고 이렇게 되면은. 그런데 이제 제가 말려야죠. 어떻게 합니까? 거기서. 그래서 오만 원을 집어던지고 막 싸우려는 찰나. 한 삼십 초? 삼십 초 정도 됐던 것 같아. 막 욕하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사람들 구경하고, 아, 많이 몰려왔겠죠. 조금 싸우려 그러니까 욕하고 막 싸우고 막 철수 형님 흥분이 됐습니다. 진짜로 막 제가 잡아도 막 뿌리치고 때리려고 그럴 정도로. 아, 그러더니 야, 씨, 그게 말이 되느냐 이거죠. 근데 그 사람 입장에서는 삼 일 동안 많이 잃었으니까 돈이 아까운 거예요. 응? 그래서 오만 원 정도밖에 안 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기계 자본값밖에 안 되거든요, 솔직히. 아, 그래서 어, 제 생각은 이제 저는 철수 형님 편이니까 어찌됐건 그 형님을 뭐 거기서 있으면 싸움이 나가지고, 아, 이제 영구정지 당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그 형님도 이제 강원랜드 카지노 그 도우미 역할을 하는, 여러분들 이제 앵벌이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우리, 우리 당시는 도우미 에이전시, 아, 이렇게 생각을 할 정도로 하고 다녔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분을 바깥으로 모시고 제가 철수 형님을 모시고 나갑니다. 아, 나가가지고 형 참아야 돼. 어떻게 할 거냐고. 강원랜드 카지노 안 들어올 거냐고. 그래서 야, 씨, 안 들어오는 게 낫지. 이거 진짜 너무 자존심 상하고 약 오르고 저 인간 뭐냐 좀, 예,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예, 그렇게 이제 흥분된 철수 형님을 제가 밖으로 끌고 나와서, 아, 로비에서도 막 계속 들어가려 그러는 거예요. 강원랜드 카지노나 들어가서, 아, 그 어르신하고 싸울라 그러는 거죠. 억울하다 이거죠. 약이 오르고 진짜 할 말하고 욕 좀 더 하고 이제 한 덤비면 하루 한 번 때리고 싶고, 아, 막 이런 마음인 거예요. 아이, 강원랜드 카지노 들어오거나 말거나 나중 일인 거야. 너무너무 약 오르니까. 아, 그런데 그럴 순 없잖아요. 제가 또 그 중간적인 입장에서는. 그래서 철수 형님하고 이제 봐온 세월이 있으니까 일단은 이제 그 질질 끌다시피 해가지고 제 차로 가가지고 이제 고안으로 내려갔어요. 아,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 이제 점심 식사를 하면서 소주를 하나 시켰습니다. 아, 소주는 저는 못 먹어요. 저는 술을 안 먹고 못 먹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그 형님 혼자 먹는데 이제 그 또 얘기를 하게 되겠죠. 그 얘기를 하면서 막 진짜 나 아침에 잠도 한 두세 시간밖에 못 잤는데 전화 와가지고 깨워놓고 그거 잡아달라 그래가지고 내가 하루 남은 거, 하루 남은 거 써먹은 거 아니냐. 안경아 어떻게 생각하냐. 막 이러니까 아, 형 말이 맞아. 맞는데 어떻게 할 거냐고. 그렇다고 사람을 때릴 수도 없는 거고, 아, 그만큼 욕했으면 됐지. 그 사람도 나이도 많은데 욕을 얻어먹었으면 얼마나 창피하겠어. 그 몇십 명 되는 앞에서 욕을 갖다 처먹었는데 거기에서 형 싸웠으면은 상황실에 끌려갔고 뭐 최하 일 년 정지야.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근데 내가 때리진 않았잖아. 뭐 이렇게 이제 그때 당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때리진 않았어. 내가 말렸으니까. 아, 그래서 때리진 않았는데 어찌됐건 나중에 또 상황실에서 부르면 형 진짜 한 달이나 세 달이나 정지 먹을 수도 있어. 그 노인네가 뭐 바로 나갔든가 아니면은 문제 삼지 않겠다. 아, 이렇게 얘기를 하면 괜찮은데 거기서 큰 소리를 내고 싸웠기 때문에 그 노인네가 만약에 문제를 삼으면 형도 정지고 그 사람도 정지일 거야. 이렇게 얘기하고, 아, 들어가게 되면은 뭐, 뭐 잡혀가면 할 수 없어. 뭐 좀 봐달라 그래가지고 흥분돼서 욕은 했다. 뭐 이렇게만 인정을 하면 뭐 한 십오 일 정지, 한 달 정지만 할 수도 있어요, 형. 그랬더니 몰라 씨 막 뭐 이렇게 하면서 막 눈물이 나는 거예요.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약이 올라갔고. 그래서 이제 저는 소주를 이제 한 잔씩 주면서 달래야죠. 일단은 달래가지고 이제 숙소에다 재우고, 아, 그러고 나서 이제 강원랜드 카지노로 다시 올라갔어요. 미쳤지. 예? 블랙잭 올라가니까 블랙잭 한 이십 분 남았어. 이십 분. 이십 분 남았어. 제자리가. 제 자리를 앉을 수 있는 얘기죠. 그래서 저는 게임을 했고, 아, 그래서 이제 밤에 신나게 또 낮잠을 주무시고 밤에 전화가 옵니다. 무슨 어떻게 뭐 그 사건에 대해서 연락이 있었냐? 그래서 몰라, 연락 없고 뭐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어. 그랬더니 일단 뭐 올라오면 올라와 봐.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저녁 때, 저녁 때 또 올라왔어요. 이 형님이 들어온 거야. 블랙잭 예약해놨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시간에 맞춰가지고 들어왔어요. 아, 그래서 이런 적이 되는데 아무 문제가 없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그 어르신도 이제 그 창피한 것도 있고, 아, 그 뭐랄까, 지가 미안한 것도 있겠죠. 솔직히. 아무리 삼 일 동안 돈을 많이 잃었다고 쳐도 오만 원 한 장 주는 게 어디 있습니까? 솔직히. 아무튼 그쪽 입장에서는, 그 철수 형님을 모르는 입장에서는 뭐 오만 원이면 많이 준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철수 형님한테 내가 농담으로 나중에, 나중에 형님 얘기합니다. 형님, 그냥 솔직히 오만 원 받고 그냥 참고 그 다음에 그 사장님을 안 보면 되는 거야. 그게 맞는 거였어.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해준 적도 있어요. 나중에 그거 사건에 대해서. 아, 그런데 이제 그 형님은 그날은 어찌됐건 화가 너무 나니까, 그리고 밥 먹으면서 눈물까지 흘릴 정도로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사건이 마무리가 됐는데, 그 뒤로 그 어르신이 안 보이는 거예요. 안 보이는 거예요. 저 같아서도 안 올 것 같아. 그, 그 사람 많은 데서 한 일 분 정도를 갖다가 쌍욕을 듣고 막 진짜 엄청 안 좋고 막, 어? 젊은 애가 때릴라 그랬고, 어? 그렇게 해서 얼마나 창피했겠습니까? 근데 실제로 뭐 마-, 많이 잃으니까 안 들어왔겠죠. 그래서 우리 철수 형님도 그러고 나서 한 일 년 정도 더 이제 강원랜드 카지노를 들어오다가, 아, 제가 좀 정지를 시킨 적이 있어요. 삼 년 정지를 시켜서, 아, 저도 이제 잘 안 되니까, 네, 그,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해가지고 이천십이 년도에 삼 년 정지를 한 적이 있어요. 강원랜드 카지노를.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는 나중에 제가 이제 또 다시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거 에피소드에 대해서 제가 왜 삼 년 정지를 하게 됐는지, 아, 그래가지고 이제 그 집으로 돌아왔었던 이야기를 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인데요. 일단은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강원랜드 카지노에 들어가서 이제 머신을 갖다가 잡을 수 있는 번호를 못 받았을 때 머신을 잡아달라 그래가지고 거기에서 잭팟이 나오면 그 머신을 잡아준 사람한테 어느 정도의 팁을 좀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여러분들은 얼마 정도를 줘야 된다고 생각하는지, 아, 댓글로도 한번 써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이제 그분도 안 오시고 철수 형님도 안 오시고 옛날 기억을 한번 더듬어 본 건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신지, 재밌게 영상 시청했는지, 아, 좀 궁금하긴 해요. 그래서 이제 저 안경삼촌이 새로 시작을 하면서 아직도 서투른 면이 많은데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